5월 13일 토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7장 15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7장 15절에서 29절 말씀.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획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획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할까 하노라 하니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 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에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지휘관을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친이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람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밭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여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자, 이 17장 사무엘하 17장의 중심적인 역할을 완전 극적 반전을 일으킨 사람은 바로 두 사람, 아히도벨과 후새입니다. 아히도벨은 압살롬의 편 사람, 우리 앞서서도 묵상 말씀 우리 전사님들 통해서 말씀을 나누셨겠죠. 그리고 후새는 다윗의 편에 선 사람이었습니다. 자, 둘 다 계략이 뛰어난 무사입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아히도벨은 상황적인 판단, 현실감과 마치 이 삼국지에 나오는 방통처럼 전술적인 능력이 능한 자였고, 그러나 그는 압살롬의 편에 붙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현재의 흐름과 대세가 압살롬에게 있다라고 자신의 미래를 그리고 자신의 앞날을 준비하기 위해, 왜냐하면 압살롬은 뜨는 해라면 다윗은 지는 해라 그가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현실적인 감각, 현실적인 상황 파악 능력이 좋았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자, 그래서 다윗에게 이 압살롬에게 계책을 줍니다. 정신없이 다윗이 도망가고 있으니까 12,000명의 병력을 빨리 구해서 바로 쳐버리면 이 혼비백산한 상황 가운데 아무리 용맹한 다윗이라 할지라도 죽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압살롬에게 계략을 줍니다. 그러자 이제 후새는 이 아히도벨과는 정반대되는 계략을 주면서 다윗이 도망갈 시간을 벌어주죠. 자, 이렇게 해서 압살롬에게 그 계략이 결정될 때까지 어쨌든 압살롬은 선택을 합니다. 아히도벨이냐 후새의 계략이냐. 자, 14절 말씀에 보면 이 압살롬과 후새의 계략, 이것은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고 그 아히도벨의 계략이 뭉그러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 그것 때문에 다윗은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후새의 계략 덕분에, 그리고 압살롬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압살롬에게 이 심판이 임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 그리고 후새는 이미 하나님이 선택하신 다윗의 편에 섰고, 하나님은 그런 후새의 편에서 후새의 편으로 후새의 결정으로 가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무리 전략과 전술과 그리고 현재적인 흐름, 그 현실 파악, 상황 파악, 어떤 감각이 뛰어난다 할지라도, 아무리 좋은 계략이라고 할지라도 이 삼국지에서도 방통이 빨리 죽어요. 참 탁월한 모사가였지만 아무리 좋은 계략을 갖고 있고 아무리 뛰어난 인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붙드신 사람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누구 편에 서야 합니까? 다윗의 편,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편에서 생각하고 하나님 안에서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나를 향한 우리 교회의 계획, 나를 향한 우리 나의 직장터와 나의 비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무엇을 민족과 열방과 우리의 나라와 우리의 직장과 일터와 나의 중심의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편에서. 여러분 목사님들의 그 많은 예화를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미국의 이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이 남부와의 전쟁에서 너무나 이제 남부 처음에 밀렸어요. 남부의 유능한 장군이 있었었기 때문에 전쟁에 대패를 하면서 이제 모아놓고 막 기도를 했죠. 그러자 그 안에 있던 사람들 중에 장관 한 명이 하나님이 우리 북부 편에 있도록 했을 때 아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야 된다고 링컨 대통령이 얘기했다. 이제 목사님들이 많은 예화로 이 이야기를 사용하셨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도록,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자리에 있도록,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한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기름 부으심 속에 있었을 때 그때 기도한 것은 하나님, 내가 있는 곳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제가 사역하는 곳에 성령의 바람을 부어달라, 이렇게 처음에 기도하다가 어느덧 제 기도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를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장소에 제가 서 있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이 기도, 하나님 편에 서는 것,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편에 섰던 후새부터 이제 후새는 빨리 이 사실을, 아히도벨의 전략을 이 압살롬이 결정하기 전에 이 급한 소식을, 이 전과를 빨리 다윗에게 알려줘야 됐습니다. 빨리빨리 요단강을 건너서 일단 이 아히도벨의 계획이 채택되더라도 백성들이 몰살되는 일은 없도록 스피드가 생명인 전보였죠. 그래서 후새는 이미 정해진 연락 구축망으로 그냥 사독 아비아달, 또 계집 여종, 또 에느로겔에서 기다리는 요나단과 아히마아스, 또 이거 수색해서 들어오는 그 압살롬의 군사를 피하기 위해 바후림에 있는 그 요단강 길목에 위치한 그 바후림에서 그 우물에 들어가가지고 또 극적으로 여인이 그 마치 여리고성에서 그 라합이 구출을 해줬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척후병을 정말 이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로 이 정말 계획이 후새 사독과 아비아달, 계집종 요나단과 아히마아스, 이렇게, 그리고 이 극적인 소식이 다윗에게. 여러분 이걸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무리 현재와 현실과 상황이 대세가 기울였어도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은요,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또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들, 하나님의 선택하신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현실이, 우리가 현실성이 너무 떨어져서 내가 실패하고 무너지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구별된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사람들은요, 그 도움에 하나님의 계획된, 하나님의 예비된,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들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22절 24절부터 막 역사를 체험하는 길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편에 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27절 29절 보십시오. 아까 발음이 잘 안 됐습니다. <laughs> 그 27절부터 29절에 나와 있는 제가 좀 발음이 막 샜죠. 막 그 사람의 이름들, 암몬 족속, 랍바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 로데발 사람, 암미엘 사람, 마길, 로글림, 길르앗, 바르실래. 자, 근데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요? 다윗이 필요한 음식과 목마르겠다 도움의 손길들이었어요. 근데요, 암몬 족속입니다. 그죠? 암몬 족속은 어떤 족속이에요? 이스라엘이 다윗이 주변에 막 정복전쟁을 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막 다 일대를 점령한 나라들입니다.
만약 다윗 왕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서 무자비하게 그냥 죽이기만 하고 막 괴롭히고 막 압제하고 탈취했다면요, 이 위기의 순간에 다윗은 도움을 못 받았을 겁니다. 근데요, 보면 자신이 핍박했던 사람들, 자신이 정복 전쟁을 했던 타민족의 사람들, 자신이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타인의 사람들에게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난과 고난은요, 때론 우리가 멀리 해야 할, 정말 한 번씩 이렇게 걸러주는 역할을 하세요. 그죠? 정말 나에게 도움을 주고 정말 세속의 어떤 어둠의 환경에 내가 눌러 있다가 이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걸러야 될 사람 걸르게 하시고, 또 보세요. 아히도벨 같은 사람이 있다가 결국 더 큰 위협이 될 수 있는 생각에 걸러버리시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걸러지는 인생은 안 되기를 바랍니다. 뭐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은 우리의 구원을 영원히 책임지셔서 막 매를 <laughs> 때리든 훈련을 시키시든 돌이키게 하시겠지만, 어찌됐든 우리의 삶의 자리가 내 이익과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주변을 핍박하고 내가 그리스도인인 걸 알면서도 내 권력, 내 주어진 그 비전을, 내 사명을, 내 그 사명이라고 얘기하기도 그렇죠. 내가 내 욕심껏 요구하는 것들이니까 그걸 이용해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요구하고 관철시키고, 내가 그리스도인인 걸 아는데 주변 사람들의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내 주변 사람들이 없는 중에도 도움의 손길들을 보내주시잖아요. 그리고 정말 그곳에서 정말 위기의 순간에 도움을 주는 분들이 진짜잖아요. 여러분, 위기의 순간에 있으십니까? 고난 중에 계십니까? 여러분, 도움의 손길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구별된 손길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런 이들의 도움을 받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그리고 서로가 떳떳할 수 있어요. 근데요, 막 억지로 인간적으로 찾아가서 애걸복걸해서 도움을 받잖아요. 그 사람도 불편하고 나도 불편하고 내 자존심도 상하고 그 사람도 이게 관계가 더 깨어져, 이게 더 인간적으로 나빠지는 것들을 저의 경험 속에서 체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하나님 편에 어떻게 서실 것인지만 고민하세요. 그러할 때 우리가 살 수 있고, 여러분, 어디에서든 하나님이 구별된 사람들을 통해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이런 손길들을 보내어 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는 자로서 정말 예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으로 닮아가려고 거룩하게 또 온유한 자, 예수님의 사랑을 입은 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은혜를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어주시는 우리 행정교회, 그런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비록 환난과 고난 중에 있어도 아히도벨의 계략을 피해서 또 정작 나에게 해가 되고 나를 배신할 이들을 피하게 해주신 하나님, 나에게 고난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역경을 주신 하나님, 그래서 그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사는 이 모든 나의 모습과 그 환경 속에서 나를 거룩하게 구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그런 환난을 주시니, 고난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구별된 자들을 통해 나의 삶에 필요한 부분들 채워주시고 돌봐주시고, 그리고 나의 필요한 먹을 것과 음식들, 암몬과 수많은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통해서 은혜를 받은 다윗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경험하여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 닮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정말 빛과 소금 예수님의 모습을 닮았다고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낀다라고 이런 증언을 듣는, 그런 칭찬을 듣는 내가 우리 행정교회 성도들 그리고 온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